건담 시리즈엔 각 작품별로 가지각색의 최종 보스급 기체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기체들은 작품 최후반부에 등장하여 분량 자체는 적지만 대부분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가지 경험을 겪고 성장한 주인공과 대적하는 포지션을 가집니다. 덕분에 각 작품만의 특색이 살려진 매력적인 기체들이 많죠. 이번 영상에서는 더블오 이 부 시점의 최종 보스 기체이자 이전 작품들의 여러 오마주가 들어간 건담, 리본즈 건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솔레스탈 비잉의 창시자 이오리아 슈엔베르그는 분쟁이 사라지지 않는 인간 사회를 혐오하며 인간이 외우주로 진출하기 전 모든 갈등이 사라져 서로 하나가 되고 또 다른 존재로 진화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상을 실행하기 위해 이오리아는 장장 이백 년에 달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고 자신이 사후에도 계획을 진행할 양자 컴퓨터 베다를 설계합니다. 이오리아의 방대한 계획을 저장한 베다는 솔레스탈 비잉의 본격적인 활동에 앞서 계획의 핵심이 될 오리지널 태양로를 목성 탐사선 에우로파에서 극비리에 제조하였고 이를 탑재할 기동병기의 개발을 가속시키기 위해 작품 이전 시점 벌어진 세계대전 태양광 분쟁을 촉발시킵니다. 이 준비 과정 속에서 계획의 수행을 보좌할 인조인간인 이노베이드를 생산하죠. 이노베이드는 이오리아 계획을 보조할 인조 생체 단말기로 태어날 때부터 강한 뇌양자파를 가지고 있으며 베다의 높은 접근 권한을 부여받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베다에 직접 접속하는 것으로 이오리아 계획을 깊게 이해하고 있었죠. 이 시기 생산된 초기 이노베이드 중 하나였던 리본즈 알마크는 최초의 건담인 오건담의 개발과 실험 임무를 부여받고 오건담의 마이스터로서 여러 차례 테스트에 투입되지만 이노베이드가 인간에 비해 우수하며 이오리아 계획의 주인공은 이노베이드가 되어야 한다는 그릇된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노베이드 중심적 사상은 크루지스에서 벌어진 오건담의 테스트 도중 오건담을 신처럼 바라보는 한 소년과 조우하는 것으로 자신이 이오리아 계획을 주도하고 세상을 변혁할 신이 되어야 한다는 극단적인 신념으로 변질되죠. 그렇게 오건담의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종료되자 베다는 앞으로의 무력 개입에 대해 인간이 건담에 탑승하는 인간 마이스터 플랜과 이노베이드가 탑승하는 이노베이드 마이스터 플랜 총 두 가지 플랜을 제시합니다. 이때 이노베이드 플랜을 상정하고 개발된 기체가 최초의 이노베이드용 건담 아이건담과 화력보조용 지원기인 지엔 캐논입니다. 아이건담은 부여받은 역할에 따라 다양하게 설계된 삼 세대 건담과는 달리 빔 라이플, 빔 사벨, 실드 같은 기본 무장들만 장비하며 여러가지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범용기로 제작되었습니다. 기본 무장만 장비하여 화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복수의 지엔 캐논들과 함께 운용되는 것이 베다가 제시한 이노베이드 마이스터 플랜이었죠. 오건담의 마이스터였던 리본즈는 성능 테스트 종료 이후 이노베이드 마이스터라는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게 됩니다. 사실 인간과 이노베이드 마이스터 둘 중 어떤 플랜이 선택되더라도 이오리아 계획이 실행된다면 각 건담 마이스터들은 필연적으로 사망할 운명이었는데요. 압도적인 무력을 가진 솔레스탈 비잉에 대항하여 전 세계가 하나로 연합하고 이 연합군에 의해 솔레스탈 비잉이 섬멸되는 것이 이오리아 계획의 선행 조건이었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베다의 정보를 통해 미리 알고 있던 리본즈는 필연적인 죽음을 피하기 위해 임의로 이노베이드 마이스터 플랜을 폐기한 이후 솔레스탈 비잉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리본즈는 크루지스에서 목격했던 소년 소랑 이브라임을 인간 마이스터 후보로 추천하죠.
그렇게 솔레스타일 비잉을 이탈한 리본즈는 베다를 장악하여 이오리아 계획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정체를 숨긴 채로 알레한드로 코너에게 의탁하였고, 이후 코너를 위해 알바토레와 알바아론 같은 기체들을 제작하지만 코너가 베다를 장악하자 그를 배신하고 베다를 독점합니다. 그렇게 베다를 장악한 리본즈는 자신의 의지를 따를 이노베이드들을 생산하고 이들과 함께 연방정부의 뒤에서 흑막으로 군림하기 시작하며 베다에 저장된 정보들을 바탕으로 가데사, 가라쪼, 가데스 같은 이노베이드를 위한 모빌스트와 엠프러스, 레그넌트 같은 대형 모빌아머들을 개발합니다. 이때의 리본즈는 휘하의 이노베이드들을 통솔하며 안 그래도 심했던 자만심이 하늘을 찌르게 되는데요. 이는 자연스럽게 타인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고 리본즈는 타인의 도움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자신만의 완벽한 전용기의 필요성을 어느 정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리본즈는 전용기의 필요성에 대해 회의적인 생각을 품고 있었는데요. 자신은 이미 마이스터 자리를 내려놓았기 때문에 죽음의 운명을 회피했다는 점과 완벽한 계획 속에서 굳이 직접 모빌스에 탑승해야 하냐는 점이 그 이유였죠. 하지만 트랜스암, 트윈 드라이브 시스템 같은 자신이 모르는 건담의 기능들이 등장하며 계획을 방해할 여지가 생기자 리본즈는 모든 가능성을 염두하고 자신만의 전용기를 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개발된 것이 이전 이노베이드 기체들의 장점을 한 곳에 모아 아이건담과 지엔캐논의 형식을 결합한 프로토타입 전용기 리본즈 건담 오리진입니다. 참고로 리본즈 건담이라는 명칭은 리본즈가 자신의 이름을 따 명명한 것이지만 둘의 뜻은 각각 리본, 재생이라는 의미로 철자와 뜻이 다릅니다. 리본즈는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완벽한 기체를 원했기 때문에 리본즈 건담 오리진은 기존 제작되었던 기체 중 높은 범용성을 가졌던 아이건담과 지엔캐논을 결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모체가 되는 아이건담은 앞서 설명했듯 이노베이드 마이스터 플랜이 중단된 이후 자연스럽게 폐기될 예정이었지만 이노베이드 플랜이 중단된 것에 불만을 품었던 외전의 악역 비사이드 페인에 의해 지엔캐논들과 함께 비밀리에 운용되었습니다. 이후 비사이드 페인은 아이건담에 알바아론의 데이터를 추가하여 아이즈 건담이라는 형식으로 개조하였고 아이즈 건담 타입 다크로 양산하려 했지만 이 계획은 페르시터의 폰스파크에 의해 저지됩니다. 다만 아이즈 건담의 성능은 이미 가 시리즈를 운영하던 이노베이드 세력 입장에서도 매우 뛰어났기 때문에 리본즈는 아이즈 건담을 회수하여 리본즈 건담의 개발에 투입하게 된 것이죠. 리본즈 건담 오리진은 전투시 건담 모드, 캐논 모드, 탱크 모드 총 세 가지 형식으로 변형하며 단거리와 중거리, 장거리 전투가 모두 가능했고 지상과 우주 환경 또한 가리지 않는 만능형 모빌스트로 설계되었습니다. 모체인 아이건담이 높은 범용성을 가진 기체였기 때문에 오리진의 건담 모드 또한 여러 무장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었고 몸 전체의 앞뒤가 바뀌는 캐논 모드로 변형한다면 머리 뒷부분의 확장된 센서들로 시야를 확보하여 기존 지엔 캐논처럼 강한 화력의 빔포를 발사할 수 있었죠. 거기다 탱크 모드로 기체가 완전 변형했을 땐 자세 안정성이 강화되어 사격의 정확도가 더욱 높아지기도 합니다. 참고로 리본즈 건담 오리진은 탱크 모드를 위한 무한궤도를 부착하고 있는데요. 각 무한궤도들은 지상에서의 운용을 상정하고 부착한 것임에도 hovering을 위한 노즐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탱크 모드인 상태에서도 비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제작이 완료된 리본즈 건담 오리진은 성능 테스트에서 훌륭한 결과를 보이지만 정작 리본즈는 이 기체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베다를 장악할 당시 시스템 트랩이 발동하며 트랜스암과 트윈 드라이브에 관한 정보가 베다에서 삭제되어 리본즈 건담 오리진에 이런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리본즈는 트랜스암과 트윈 드라이브 기술을 확보할 때까지 자신의 전용기 개발을 보류하게 됩니다. 이후 톨레미 팀에 잠입시킨 이노베이드, 어뉴 리터너에 의해 트랜스암과 트윈 드라이브에 관한 데이터를 입수하는 것까진 성공하지만 정작 이 기술들을 실행할 오리지널 태양로를 확보하는 것은 번번이 실패하게 됩니다. 따라서 리본즈는 어쩔 수 없이 유사 태양로를 사용하여 이 기술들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죠. 트랜스암의 구현은 일부 시점 자력으로 트랜스암의 원리를 파악해낸 레이프 에이프먼의 이론을 바탕으로 그의 제자인 빌리 카타기리와 협력하여 생각보다 간단하게 성공합니다. 다만 트윈 드라이브 시스템은 여전히 재현하는 것이 불가능했는데요. 톨레미 팀은 오라이저라는 지용기를 이용해 두 개의 태양로를 완전히 동조시켰지만 어뉴가 보내준 데이터엔 오라이저에 관한 정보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리본즈는 한 가지 신묘한 해결책을 생각해냈는데요. 바로 넘쳐나는 자본을 이용하여 안정된 동조율을 가진 두 개의 태양로가 확보될 때까지 유사 태양로를 무제한으로 찍어내자는 것이었죠. 이 과정에서 수백 개의 유사 태양로가 생산되고 엄청난 자본이 소모되지만 결국 완벽한 동조율을 가진 두 개의 태양로를 확보하여 리본즈는 트윈 드라이브 시스템을 재현하는 것에 성공하게 됩니다. 참고로 트윈 드라이브를 생산한 이후 남아있던 유사 태양로들은 이후 이노베이드들의 거대 함선 솔레스타일 비잉의 주포 동력원으로 사용되거나 자폭용 모빌 수트인 가가를 제작하는 데 투입됩니다. 이때 얼마나 많은 태양로를 생산했던 건지 한 장면에 잡힌 일부분의 가가만 해도 삼백오십 기가 넘습니다. 일부 시점 삼 대 세력이 모든 전력을 동원했던 타클라마칸 전투에 총 팔백오십여 개의 모빌 수트가 투입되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리본즈는 트윈 드라이브 시스템을 위해 한 거대 국가의 상비군에 버금가는 예산을 투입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 여러 고생을 하며 확보한 트랜스암과 트윈 드라이브 시스템을 기존 제작되었던 리본즈 건담 오리진에 적용하여 개발된 것이 리본즈가 생각한 완벽한 전용기 리본즈 건담입니다. 참고로 리본즈 건담 오리진 또한 처음 명칭은 리본즈 건담이었지만 이후의 버전과 구별하기 위해 뒤에 오리진이라는 단어가 붙은 것입니다. 앞서 설명했듯 리본즈 건담 오리진은 건담 모드, 캐논 모드, 탱크 모드 총 세 가지 형태로 변형하는 설계였기 때문에 두 개의 태양로를 장착하기 위한 여유 공간이 매우 부족했습니다. 때문에 트윈 드라이브를 사용하기 위해선 설계의 변형이 불가피했죠. 이때 리본즈는 어차피 리본즈 건담의 전장이 우주 환경이 될 것이라 판단하여 과감히 탱크 모드로의 변형 기능을 제외하고 각 팔꿈치 부분에 두 개의 태양로를 장착합니다. 세 가지 옵션 중 하나가 제외되었지만 트윈 드라이브는 그 부재를 메꿀 정도의 성능 상승을 가져왔고 리본즈 건담은 더블오라이저와 대등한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거기다 베다에 저장된 모든 기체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 기본 무장과 특수 무장이 집약되었고 대부분의 무장들은 캐논 모드에서도 그대로 사용 가능하여 여전히 뛰어난 범용성을 보여주죠. 먼저 주무장인 버스터 라이플은 아이즈 건담의 버스터 라이플과 거의 동일한 물건이지만 팔꿈치의 태양로에 직접 연결하는 것으로 더 강한 위력을 발휘하고 캐논 모드에선 방아쇠를 당기지 않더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팩에 장비된 빔사벨은 기존 건담 타입 기체들보다 훨씬 크게 제작되었는데요. 따라서 더 고출력의 빔을 형성할 수 있고 캐논 모드에서도 제한적으로 휘두르며 근거리 견제가 가능합니다. 건담 모드에서 캐논 모드로 변형할 때 각 손 부분은 세 개의 손가락을 가진 집게 형태로 교체됩니다. 손가락 끝 부분엔 견제용 발칸이 내장되어 있고 연결된 와이어를 통해 사출한다면 기존 엠프러스, 레그넌트에 장비되었던 에그너 휘비라는 전기 충격 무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출된 손 부분은 고압의 전기장을 형성하며 기체 내부의 파일럿에게 직접 타격을 줄 수 있고 설정상 지엠 필드를 관통하며 최고 출력에선 파일럿을 통째로 태워버릴 수 있는 노예게 굉장히 효과적인 무장이지만 어째서인지 작중에선 일회성으로 소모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리본즈 건담의 핵심 무장인 핀팡은 대형 네 기, 소형 여덟 기로 총 열두 기가 탑재됩니다. 대형 핀팡은 높은 정확도와 위력을 가지고 있으며 캐논 모드에선 고정형 포대로 운용되고 소형 핀팡은 실드에 장비된 채로 빔을 발사하거나 전면에 빔사벨을 형성하여 빠른 속도로 원거리, 근거리 공격을 가할 수 있죠. 더블오 시리즈의 all range 병기인 팡은 기본적으로 에이아이가 내장되어 있어 파일럿이 직접 컨트롤할 필요는 없지만 이노베이드의 뇌양자판은 원거리에서 전자기기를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 리본즈 건담의 팡은 좀 더 입체적인 움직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듯 이노베이드와 베다의 기술력이 아낌없이 투입된 리본즈 건담은 이 부 마지막 전투인 베다 탈환전에서 트라이얼 시스템을 발동한 세라핌을 격추시키며 처음 등장합니다. 참고로 리본즈 건담은 다른 이노베이드 기체들과 달리 베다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트라이얼 시스템이 발동한 상황에서도 문제없이 기동할 수 있었죠. 이후 캐논 모드, 건담 모드를 번갈아가며 압도적인 화력으로 더블오 라이저를 몰아붙이지만 유사 태양로로 구현된 트윈 드라이브는 오리지널 태양로에 비해 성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불가사의한 능력을 사용하는 더블오 라이저에게 점점 밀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트랜스암까지 발동하며 겨우겨우 더블오 라이저를 반파시키고 한쪽 오리지널 태양로를 확보하는 데 성공하지만 트랜스암 발동 종료 이후 태양로의 기능이 정지해버리는 당시 유사 태양로 기체의 한계로 인해 리본즈는 라세가 두고 간 오건담으로 갈아타고 리본즈 건담은 짧고 굵은 활약 이후 버려지게 되죠. 리본즈 건담은 작품 외적으로 우주세기 시리즈의 여러 오마주들이 들어간 기체이기도 한데요. 이는 탑승자인 리본즈의 성우가 아무로 레이 성우와 동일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리본즈 건담은 등장 이전부터 성우의 의견을 많이 반영하여 디자인되었죠. 리본즈의 성우는 퍼스트 건담의 V작전을 오마주하여 새롭게 등장할 기체가 건담과 건캐논, 건탱크의 컨셉을 함께 가지길 원했습니다. 당시 더블오 시리즈의 메카닉 디자이너였던 에비카와 카네타케는 이 요구를 반영하여 세 개의 컨셉을 꾸역꾸역 집어넣은 리본즈 건담 오리진을 디자인했지만 변형 기능이 어거지스러웠고 결정적으로 못생겼기 때문에 이 디자인은 결국 채택되지 않습니다. 이후 변형 기능과 외형을 개선하여 최종적으로 선택된 디자인이 탱크 모드를 제외한 리본즈 건담이죠. 작중 리본즈 건담이 처음 등장할 때 캐논 모드로 절벽에 앉아있는 장면이 나온 것이 제외된 건탱크를 일시적으로라도 연출하려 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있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기체의 앞과 뒷면을 모두 사용하는 리본즈 건담의 특성은 아무로의 명대사인 뒤에도 눈을 달아를 연상시키고 리본즈 건담의 무장인 핀팡은 이름부터가 뉴건담의 핀판네를 오마주한 것이죠. 여담으로 탈락한 리본즈 건담 오리진의 컨셉은 건담 빌드 시리즈의 오브이에이 배틀로그에서 리버시블 건담이라는 발전된 기체로 구현되고 리본즈의 에이아이가 조종하며 샤아의 에이아이가 탑재된 발리스틱 자쿠와 건프라 배틀을 하게 되는데요. 배틀 도중 리본즈가 샤아에게 밀리는 경향을 보이자 리버시블 건담의 주인인 앨런은 에이아이를 아무로로 교체합니다. 여기서 리버시블 건담의 빔사벨은 리본즈가 조종할 땐 주황색, 아무로가 조종할 땐 분홍색이 되는 깨알 같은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